힘들 때 가챠 영상을 보면서 마음의 위로를 받는 거야?
이렇게 운이 좋아.
여기에다 오늘 다 쓰니까 딴 데서 지금 질질 싸는 거 아니야, 혹시?
딴 데에서 운을 쓸 일이 별로 없거든.
가챠, 어. 아, 하긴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. 운빨 게임을 하는 게 아니니까.
가챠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.
레이 뽑으면 됩니다. 아, 우편에 보면 뭐 와 있겠다.
오케이.
뽑기 좀 주지 않았을까? 오른쪽 위에. 아이, 씨발. 안 좋네. 네, 이겁니다.
예.
예. 족 같은 형태.
안중 슈라브미러.
과연.
어브노멀?
시작, Abnormal. 시작하자마자 끝날 수도 있지, 또.
상대성 있다. 어?
그럼.
<laughs> 설마?
뭐야? 잠깐만. 뭐야?
나 켠지 아직 5분도 안 됐는데?
진짜 뭔가 떴어. 뭔가
태아나?
하나, 일단 하나.
武装て、それじゃ、ね。
뭐, 나오면 thank you지.
量産型。
어브노멀. 와. <laughs> 아이, 뭐야. 10연에 끝나버렸네.
아이, 나 혹시 몰라가지고, 뭐, 좀 더 그 패키지 하나 더 사놨단 말이야, 지금.
<laughs> 아, 끝났습니다.
모자랄까봐.
빠이빠이.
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아, 종료, 종료.
네, 수고하십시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